어, <laughs> 엠비티아이요 이엔티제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. 안녕하세요. 저는 미엘르 대표 아, 아닌 운영 중인 조은서라고 합니다. <laughs> 아직은 좀 대표라고 하기에는 직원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많아지면 자신 있게 대표라고 <laughs> 말하고 싶어요. 사업자를 낸 지는 일 년 반 되어가고 여기 쇼맘마를 이용한 지는 삼 개월 반? 사 개월 되어가고 있어요. 매출은 한 <laughs> 팔천오백 정도?
월 팔천오백.
월 팔천오백 정도 나오고 있어요. 그 전에, 여기를 이용하기 전에는 그렇게 매출이 엄청 크지 않아서 여기를 이용하고 나서는 거의 급성장한 상태라 <laughs> 꼭 말하고 싶어서 <laughs> 따로 말했어요.
아,
진짜 여기 이용하기 전에는 매출이 이 사이트 자사몰로는 영이었고요. 여기를 이용하고 나서는 지금 삼 개월 반 만에 팔천오백, 팔천 정도 찍었다고 <laughs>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쇼핑몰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, 원래 제가 대학을 다니다가 한국에 온 상태여서 다시 돌아가야 했었는데 어, 좀 코로나가 심해지다 보니까 delay가 되어서 그동안 이거라도 좀 해보자 가볍게 생각을 하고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진짜 가볍게 생각하고 바빠질수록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져서 정말 쉽게 얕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앞으로도 뭔가 계속 다를 것 같다고. 음, 저는 그냥 상품을 올리기만 하면 주문이 들어오고 이제 뭐 상담을 이렇게 계속 해줘야 되는지 정말 몰랐어요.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봐서 <laughs> 이런 가벼운 생각. 이제까지 운영하면서 후회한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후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그냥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어, 나는 열심히 했는데 매출, 그러니까 판매가 많이 안 됐을 때가 좀 정신적으로 좀 힘들었던 건 있었고, 근데 그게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. 그 힘듦이. 그냥 잠깐 잠깐. 막 엄청 힘든 거는 그냥 어, 매출이 이제 많아지면서 일이 많아지니까 거기에 따른 어, 신체적으로 좀 힘든 거 말고는 제 체력이 문제인 것 같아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체력만 있으면 진짜 더 열심히 하고 싶은. <laughs> 최근에 제가 디엠을 받았는데 자기가 제가 코디한 그대로 이제 옷을 구매를 했는데 소개팅을 나갔다고 해요. 근데 그날에 소개팅이 성공을 했다고 애프터 신청을 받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저한테 기프티콘을 <laughs> 보내주시더라고요. 스타벅스. <laughs> 그때 되게 뿌듯하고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직 사용을 못했어요. <laughs> 하루 일과는 보통 저희가 출근이 아홉 시에 시작인데 그 전에 삼십 분 전에 가서 좀 직원들이 오기 전에 준비를 어느 정도 한 후에 어 시작을 하기 때문에 보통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한다 하면 되고요. 택배가 끝나는 경우가 보통 오후 두 시여서 이제 그때 점심을 먹고 잠깐 쉬고 씨에스 상담하고 촬영을 가거나 포토샵을 하거나 신상을 보거나 그러고 있습니다. 저는 판매자 입장이잖아요. 그래서 주변 친구들은 구매자 입장이니까 주변 친구들한테 너네 옷을 볼 때 어떤 걸 먼저 보고 사? 물어본 적이 있어요. 대부분 친구들이 일단 옷이 예뻐 보이면 되긴 하는데 옷이 잘 보여야 클릭을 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옷 소재랑 옷 디자인 느낌이 잘 보여야 구매를 하는구나, 클릭을 하게 되는구나, 이제 옷이 잘 보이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일단 조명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떤 조명에 따라서 옷의 퀄리티가 좋아 보이거나 조명이 좀 백색, 완전 백색 조명이면 옷 그 감을 잘 안 살려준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어느 정도의 약간 노란기가 있고 중간 조명을 해야 잘 나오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찍고 있어요. 어쩌다 그 화장실을 간 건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찍어볼까 해서 찍었는데 사진 업데이트해서 저장수를 보니까 다른 배경에 비해 그 배경이 저장수가 더 많아서 거기로만 <laughs> 됐습니다. 촬영을 하다 보면은 근데 본인이 더 잘 느끼실 거예요. 여기 좀 아닌 것 같다. 한 배경에서만 계속 찍어 보시지 말고 이제 스토리 올리면은 좋아요 눌러주는 경우도 많아요. 그걸 보고 이제 자기와 맞는 스타일을 찾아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저는 퀄리티로 좀 승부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퀄리티를 좀 더 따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왜냐하면 저도 이 쇼핑몰 시작하기 전에 당연히 의류를 많이 구매했을 거 아니에요? 아무래도 좀 저렴한 제품의 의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실망감이 있다 보니까 다시 재구매를 저도 그 쇼핑몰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과거에 제가 했, 느꼈던 <laughs> 감정을 되새기면서 그냥 퀄리티를 좀 더 승부를 해보자 해서 퀄리티를 좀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앞으로는 상품의 수도 늘려가 보려고 해요. 제가 모든 상담을 다 하고 있는데 그 퀄리티 문제로 컴플레인을 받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리고 반품률도 출고된 상품들에 비해 반품률이 되게 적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한 일주일에 한 삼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요. 진짜 적어요. 진짜 적어요. 옷에 대한 퀄리티도 중요한데 핏도 되게 신경 쓰고 있어서 여성들은 핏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. 퀄리티도 퀄리티인데.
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이 제품은 좀 핏이 안 되겠다 하면은 진행을 안 해요. <laughs> 촬영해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은 진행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아, 자체 제작은 그 아직까지는 크게 생각하고 있진 않은데 여기서 조금 더 성장을 하고 저를 믿고 구매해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을 때, 저의 팬이 더 많아졌을 때 그때는 제가 어, 자체 제작을 한번 해볼까 처음 생각. 일이 절대 쉽지 않으니까 만약에 주변에 쇼핑몰 하신다는 분이 있다고 하시면 꼭 찾아가서 어떤 일을 하는지 일단 알바라도 좀 해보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막연하게 사업자를 내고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 쇼핑몰 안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 시작하는 게 좀 더 계획을 짤 때 체계적이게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처음 동대문 갔을 때 정말 가- 아무 생각 없이 갔거든요, 친구랑. 근데 디오트 건물을 갔는데 진짜 사람이 지나갈 틈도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리고 일하시는 삼촌분들이 정말 바빠 보이고 정말 다들 열심히 사는구나 라는 걸 <laughs> 느끼고 딱 처음 사입을 했는데 그곳 사장님이 되게 아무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정말 이거 얼마예요? 여기요. <laughs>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좀 되게 <laughs> 감정이 없는 사람들이 많구나. 일이 너무 많이 바빠서 그런가? 하면서 좀 살짝 겁을 살짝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한 가지 팁은 그분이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시면 똑같이 감정 없이 네, 알겠습니다 하면서 <laughs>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겁을 먹을 필요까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어쨌든 그 제품을 우리는 팔려고 가져가는 거니까 싫어하진 않을 거잖아요. 그래서 겁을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살갑게 한다고 도움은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은 주 거래처가 아무래도 생기다 보니까 오히려 거래처 사장님들께서 잘 나가는 상품들을 정말 <laughs> 요만큼 해서 보내주세요. 먼저 보내주시고 이제 그 외에 인스타로도 디엠이 와 있는 걸 봤는데 다른 이제 거래처들에서도 저희 상품을 좀 해달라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뿌듯했던 <laughs> 기억이 있어요. 샘플은 보통 거래가 있을 경우에만 해준다는 경우가 많기는 해요. 그래도 이제 한 번 더 자신 있게 나는 이 상품을 촬영을 잘 할 수 있다, 뭐 그런 패기, <laughs> 패기를 보여주면 믿고 알겠다 하고 보내주시는 경우도 많아서 자신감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거절을 당하더라도 자신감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다시 돌아가도 시작할 것 같아요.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이 좀 고민을 할 수도 있긴 한데, 왜냐면은 그냥 회사원이면은 그냥 주시는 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근데 이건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거니까 제가 일을 찾아야 하는 것도 있고 해서 좀 책임감이 크지만 그래도 뿌듯하고 성취감을 더 잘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돌아가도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. 책임감에 대해서요? 일단 저를 믿고 구매를 하시는 거니까 저는 당연히 이 상품이 잘 이제 입고가 되는 상황인지 잘 발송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인지에 대한 그 고객에 대한 책임감도 있고, 이제 직원이 생긴 상황이니까 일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분들도 어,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, 저와 같이. 그래서 그런 책임감, 이게 갑작스럽게 주문이 막 많아지니까 초반에는 한 새벽 한 시? 그때까지 포장을 하고 그 다음날 보내고 막 그랬는데 제 삶이 너무 피폐해져 보이는 거예요. 다른 일도 못하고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바로 직원을 구했습니다. 직원 채용은 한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때 사, 사천인가? 정확히는 잘 현재 상황으로는 포장하는 일이 되게 커서 그 외에는 제가 다 혼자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장해주시는 분, 택배 담당 쪽 분을 먼저 구했고요. 네, 그 상태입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정말 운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오히려 진짜 여기 쇼맘마를 만나고 나서 더 성장을 확 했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 <laughs> 이 쇼맘마에 감사한 감, 마음이 항상 가지고 있어서 <laughs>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따라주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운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운 플러스 맘마. <laughs> 진짜예요. 내가 아무리 해도 이것저것 할 수가 없고 그럴 시간도 안 돼요. 왜냐하면 그 시간에 어, 다른 신상을 보거나 코디를 짜거나 이제 다른 일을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해요. 마케팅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지 않은 이상 저는 마케팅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하다 보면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노출이 안 되면 주문이 없다라는 걸 느낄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다른 뭐 사이트 뭐 에이블리나 뭐 브랜디나 거기에 가입을 해야 하게 되고, 그래도 이제 노출이 덜 되니까 거기서 마케팅의 중요성을 한 번 더 느끼실 텐데 그때쯤에 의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기만의 스타일도 어느 정도 찾아가야 하니까 바로 시작하는 건 좀 낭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, 쇼맘마 만족도는 백 퍼센트! <laughs> 백 퍼센트! 진짜 백 퍼센트여서 저는 진짜 정말 매일 이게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는 게 매일 하루에 세 번 보고를 해주다 보니까 카톡이 이렇게 울려요. 생각이 매일 나요. 매출을 저는 저녁에 보거든요. 그거 보면 이제 한 번 더, 아, 오늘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되게 열심히 해주시는 게 보여서 저도 느껴지고 하니까 정말 여기저기 다 추천해주고 싶은, 저는 정말 만족을 하고 있어서 바라는 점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쉬지 않고 늦은 시간까지 <laughs> 일을 하시는 걸 보고 쉬기는 하시는 건가? <laughs> 네, 됐어요? 와, 아, <laughs> 뭐야? 아까 그거 하기로 했지 않았어요? 다시 할게요.